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가이사랴에 로마 백부장 고넬료가 있었습니다. 그는 경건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초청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찾아가신 이유가 뭘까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하필 고넬료를 찾아가신 걸까요? 첫째, 고넬료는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경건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공경하여 절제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공경하기 때문에 절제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요셉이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는 요셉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이기 때문에 도저히 그 유혹에 넘어갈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제하게 된 거죠. 그렇다면 경건은 믿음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절제하는 거죠. 고넬료가 경건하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경외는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곁에 계시는 듯이 사는 것이고 나를 보고 계시는 것처럼 사는 것입니다. 행동할 때, 말할 때, 심지어 생각할 때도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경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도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찾아가신 것은 하나님에 대한 고넬료의 믿음 때문이죠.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살기 위해 절제하는 고넬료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찾아가신 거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기에 절제하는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곁에서 다 보고 계시는 것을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고넬료를 찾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찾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찾으신 이유는 고넬료가 많은 백성을 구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고넬료는 자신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는 자였습니다. 특히 고넬료는 유다 사람이 아니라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민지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서 많이 구제했던 것입니다. 고넬료 위치 정도에 있으면 오히려 백성들을 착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부를 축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넬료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백성들에게 많은 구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고넬료의 이런 모습도 결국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 구제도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믿음이 좋다는 것은 결국 밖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고넬료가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을 구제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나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싶다면 내가 얼마나 구제하고 있는지, 얼마나 베풀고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면 됩니다. 아직도 나만을 위해 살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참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밖으로 나타나야 하는 거죠. 아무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죄 많은 우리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 이제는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절대, 절대 나 하나만을 위해 살아서는 안 됩니다.
고넬료처럼 구제하고 베풀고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다가오실 것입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찾으신 이유는 고넬료가 항상 기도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고넬료가 항상 기도하는 자였다고 합니다. 천사가 나타난 이유도 고넬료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기억하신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아홉 시쯤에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유대 시간 아홉 시는 오후 세 시경이죠. 그 시간은 정말 바쁜 시간이고 기도하기에 어중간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고넬료는 그 시간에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천사를 만나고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를 볼 때 우리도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우리는 기도의 시간이 어느 정도 쌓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기도의 시간이 쌓여야지 하늘에 상달되기 때문이죠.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성도들의 기도가 향이 되어 금 대접에 쌓여야 합니다. 그럴 때 그 기도가 상달이 되는 거죠. 기도도 어느 정도의 분량이 필요합니다. 한번 기도하고 끝낼 게 아니라 기도의 양이 어느 정도 차야 합니다. 항아리에 물이 어느 정도 차야 넘치는 것처럼 우리들의 기도도 어느 정도 차서 넘치게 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이십일 일간 끈질기게 기도했습니다. 한두 번 기도하고 그친 게 아닙니다. 포기한 것도 아닙니다. 끝까지 기도했죠. 그랬기에 응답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도 겟세마네 언덕에서 같은 기도를 세 번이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같은 기도를 했다면 우리들은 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고넬료처럼 항상 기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쌓여야 합니다. 하늘에 상달될 때까지 우리의 기도가 쌓여야 합니다. 그래야 그 기도에 응답이 있는 거죠. 그럴 때 고넬료를, 고넬료의 기도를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고넬료를 통해 우리들의 삶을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잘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 못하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고넬료에게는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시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유는 고넬료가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많은 백성을 구제했으며 항상 기도했기 때문이죠. 우리도 이런 고넬료를 본받아야 합니다. 고넬료를 통해 나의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점검하고 우리들도 고넬료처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꼭 그렇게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찾으신 이유 세 가지 중에서 나에게 부족한 것은 무엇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넬료처럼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구제와 기도에 더욱더 힘쓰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